안녕하세요. 중고차 정보를 드리는 중고차 정보부의 아리입니다. 중고차 정보부에 괴물이 들이닥쳤습니다. 바로 벤츠 G63 AMG. 전 벤츠 세단 소개 영상에서 벤츠의 등급은 세단을 중심으로 A, B, C, E, S로 나뉘고 이를 기준으로 GL의 이름을 지닌 SUV로 파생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난 영상의 GL은 내 약자라고 말씀드렸지만 더 정확히 말씀드리면
Geländewagen. Geländewagen leichtes. Geländewagen leichtes.
내 약자입니다. 가벼운 오프로드 차량, 즉 도심형 SUV를 뜻하는 거죠. 정통 오프로드를 뜻하는 G의 문자를 온전히 받는 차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바로 G바겐 2020년식 G63 AMG가 중고차 정보부로 들어왔습니다. 2020년 10월에 등록한 2020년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 한 줄 적혀있지 않은 비닐만 뜯어져 있는 주행거리 1700km에 6개월 된 세차급 차량입니다. 차량 가격은 2억 1175만 원인 리스 운용 차량이고요. 인수금은 1억 1,900만 원, 월 리스료 55개월 동안 225만 원씩 납부하면 됩니다. 이 차량에 걸려있는 보증금은 6,037만 원으로 55개월 후 차량을 반납하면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리스 차량이기 때문에 이전비가 면제된다는 장점이 있다는 것 알려드리면서 리스에 대한 더욱 자세한 내용은 저희 팀장님께 패스하겠습니다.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드릴 거예요. 신차 구매 시 화이트 바디는 옵션 추가로만 가능한데 이 비용이 무려 640만 원이나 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 차를 샀을 때의 가격은 기본 2억 1,660만 원에서 640만 원을 더한 2억 2,300만 원, 6개월 동안 1,700km밖에 타지 않았는데 무려 1,125만 원이나 감가되었습니다. 본격적으로 차량을 자세히 보겠습니다. 먼저 눈에 띄는 것은 화이트 바디에 각진 거대한 몸체, 그리고 앙증맞게 박혀있는 헤드라이트와 고양이 귀처럼 귀엽게 얹어져 있는 방향 지시등입니다. 야생 버팔로를 컨셉으로 잡았는지 엄청난 몸체에 맑고 순수한 눈동자를 지니고 있어요. 바로 이런 갭이 남성들뿐 아니라 여성들에게도 많은 인기를 불러오지 않았나 싶은데요. 특히나 화이트 컬러로 인해 여성들에게 찰떡인 차량이 되었어요. 아니나 다를까 이 차의 전 차주도 여성분이셨습니다. 바로 이 키. 그런데 키 커버의 색상을 잘못 선택하신 듯합니다. 원래 핑크는 남자의 색인데 외관에서 이미 매력이 충분히 느껴졌지만 진정한 아름다움은 내면에 있듯이 이 차의 진짜 매력 역시 내부에 있습니다. 8기통 엔진에서 뿜어내는 강력하고 섹시한 힘, 엑셀을 밟았을 때 시트에 몸이 묻히는 느낌을 강하게 받습니다. 거기에 차량 전체에 울려 퍼지는 저음의 배기음이 심장을 강하게 뛰도록 하는데요. 엔진 상태는 말할 필요 없이 깨끗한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배기음을 들어보겠습니다.
지금도 충분한데 여기에 가변 배기 시스템으로 힘과 소리를 더욱 강하게 만들어줍니다. 차량 외관을 점검해 보겠습니다. 보험 이력 한 줄 없다는 게 잔기스 하나 없다는 소리는 아니거든요. 같이 봐야겠죠? 큰 몸집을 가졌기 때문에 운전이 미숙하다면 긁기 쉬운데요. 긁힌 곳 하나 없이 깨끗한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깨진 곳도 없고요. 옆면을 보면 역시 까지거나 깨진 곳 없습니다. 특히 이 차는 휀더가 돌출되어 있고 사각지대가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더욱 파손의 위험이 있는데요. 휀더 부분에도 까진 곳 없습니다. 옆면에 길게 뻗은 선 보이시나요? 침수선이라고 합니다. 여기까지는 물에 잠겨도 괜찮다라는 안내선 같은 건데요. 이 차는 침수된 적은 없습니다. 2억이 넘는 차를 물속으로 몰고 간다? 저는 못할 것 같아요. 그리고 특이한 점은 배기구가 운전석 쪽에 뚫려 있어요. 배기구의 위치가 운전석과 가까워짐으로써 운전자에게 배기의 만족감을 더욱 높여준다고 합니다. 혹시나 해서 말하는데 G63 AMG 보러 오셔서 이 차 왜 이렇게 시끄럽냐고 하시는 분은 없겠죠? 바퀴를 보면 오프로드 차량답게 거대한 위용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넓이가 275mm에 편평비는 50으로 20인치 휠임에도 높은 편평비를 보이고 있어요. 차량의 높이가 높고 폭 또한 넓어지는데요. 도로에 들어서면 차선을 꽉 채우며 높은 곳에서 내려보는 도로의 지배자 같은 느낌도 받을 수 있을 듯 합니다. 뒷면을 보겠습니다. 높아요. 각이 져 있다 보니 마치 벽을 보는 것 같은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트렁크 문에 달려있는 스페어 타이어까지 깔끔함과 위압감을 동시에 주고 있어요. 그런데 역시나 이곳에도 앙증맞게 달려있는 테일 램프. 그런데 어색한 느낌은 없습니다. 굉장히 예쁘게 디자인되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후방 카메라는 타이어 밑에 후진 기어를 넣으면 회전하며 나타납니다. 그리고 뒤에 고리 같은 게 달려있는데요. 이건 기본 옵션으로 카라반이나 캐리어 같은 것을 끌고 다닐 수 있습니다. 후면 상태 역시 까지거나 깨진 곳 없이 매우 깨끗한 상태를 보이고 있어요. 트렁크를 보겠습니다. 문이 위로 열리는 방식이 아닌 옆으로 열리기 때문에 트렁크에 짐을 실으셨다면 뒷공간도 어느 정도 확보해야 할 듯 싶어요. 그리고 2억이 넘는 벤츠 신형인데 전동 트렁크가 아니에요. 사실 전동 유무가 문제되는 것이 아니라 문을 여는 게 약간 힘이 듭니다. 문이 무겁기도 하고 무엇보다 문을 열 때 눌러야 하는 버튼에 생각보다 힘을 많이 줘야 해요. 트렁크 공간은 밖에서 보이는 것처럼 굉장히 넓고요. 바닥에 깔려있는 매트에는 비닐을 안 벗겼네요. 문을 닫을 때 역시 힘을 줘야 제대로 닫힙니다. 그런데 닫히는 소리가 쾅 소리가 아닌 착! 뭔가 의외의 곳에서 색다른 느낌을 줍니다. 외관에서 보이는 이런 강력하고 거대한 요소들과 깔끔하고 순둥순둥한 감성이 걸 크러쉬 뿜뿜하는 상여자분들에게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중고차 정보부에서 차량을 구매하시면 15만원 상당의 자동차 발판을 증정해드립니다. 자동차 구매 후 세 가지 스타일 중 하나를 선택하시면 구매하신 차종에 따라 맞춤 제작하여 보내드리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외관에서는 전통적인 투박한 감성을 보여줬지만 내부는 느낌이 완전히 달라요. 2020년 벤츠의 기술이 그대로 들어가 있는 것이 마치 유럽의 고성 안에 최신식의 인테리어를 한 느낌이 듭니다. 화려한 ambient light가 내부를 감싸고 있고요. 와이드 스크린 콕핏, 각종 편의 옵션들이 들어가 있어요. 문을 닫을 때는 생각보다 힘을 많이 주셔야 됩니다. 비싼 차라고 살살 닫으면 안 닫혀요. 시트 상태 굉장히 깨끗합니다. 시동을 걸어보죠. 일반 차량들과 다르게 G63은 시동 소리가 내부로 전달됩니다. 내부 상태를 보면 몰딩 상태, 버튼 상태, 라이트 상태들 모두 깨끗한 상태로 관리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일반적인 억대의 고급차를 생각하고 이 차를 타면 조금 실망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시각을 바꿔서 이 차를 도심의 고급차가 아닌 산속의 고급차라고 생각하면 엄청난 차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쩌면 그래서 강남 부자분들이 많이 찾는 이유인 것 같기도 해요. 그들은 도심의 고급차를 이미 경험을 했으니 다른 경험을 위해 찾는 것처럼요. 지금까지 중고차 정보부로 들이닥친 벤츠의 괴물 G63 AMG를 소개드렸습니다. 2020년식의 신형 G바겐이었고요. 혹시라도 구형의 감성을 원하신다면 2014년식의 G바겐도 보유하고 있으니 대표번호 카카오톡으로 문의 주시고 한번 타보고 결정하겠다 싶으시면 홈서비스도 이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정보부의 아리였고요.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